안녕하세요. 어, 동남권 서울특별시 노동자 종합지원센터에서 어, 그 취약노동자 노동환경 개선 캠페인의 일환으로 비대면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플랫폼 라이더 노동자들과 그 다음에 직업환경 전문의 우리 리현철 부센터장님을 모시고서 어, 실제로 현장에서 발생하는 어떤 부분들하고 그런 것들을 관련해서 어, 직접 시연도 하고 또 이야기도 들어보는 과정을 하려고, 저희 동남권 노동자 종합지원센터에서 취약계층 노동자, 취약노동자들의 노동 환경을 개선한다라는 취지에서 첫 번째 총 육 회차로 진행이 되는데, 첫 번째 플랫폼 라이더 노동자를 위한 음, 교육을 진행하도록 저부터 소개를 하겠는데요. 저는 어, 이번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동남권 서울특별시 노동자 종합지원센터에서 지역협력팀장을 맡고 있는 유상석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이 유튜브 생방송은 이런 점이 저희들이 이렇게 교육을 하다 보면 어, 이렇게 전문의를 모시고서 하는 경우, 솔직히 우리 그 병원들 가시면 기다리는 시간보다도 사실은 그 치료받는 시간이 더 짧잖아요.
<laughs>
어떨 때 보면 너무 안타까운 생각이 있는데, 오늘은 하루 풀 우리 리현철 부센터장님을 모시고 풀로 우리 라이더 노동자들을 대상으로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부분이니까요. 우리 그 일환경건강센터 부센터장님이신 직업환, 직업환경 전문의 류현철 부센터장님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서울시 플랫폼 라이더 협의회 라이더 노무종사자 두 분을 모셨습니다. 두 분 인사 좀 해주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촬영을 뒤편에서 계셔서 잘 안 보이지만 미디어 데모스의 류중희 감독님께서 어, 촬영을 맡아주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죠.
어,
잘 좀 화면 잘 나오게 해달라고 소개하는 형식으로 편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저는 뭐 방금 소개받은 에, 일환경건강센터의 부센터장이고요. 저 직업환경의학을 전문으로 하는 전문입니다. 유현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건강에 자신 있다고 이렇게 한다 하지만 사실은 목이, 목이 맨날 하니까 이게 돌리면 이게 아파요. 이 부분이 아프니까 그 부분에서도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라이딩하는 자세 자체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앞을 저 주시하고 손목이 대부분 오토바이에 이렇게 핸들링을 하거나 속도를 내기 위해서 손목이 꺾이게 되는 자세들을 갖게 되시죠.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인 자세 자체가 목이라든가 손목, 그리고 물건을 들 때 팔꿈치, 중량물 취급할 때 허리, 이런 문제들이 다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전반적으로 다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은 너무 뜨거워요.
음.
그리고 밥도 제대로 먹을 시간이 좀 쫓기고, 그 다음에 이제 수분 먹는 것도 잊어먹고, 그러다 보면 이제 하이바 안전모 쓰고 하다
음, 음,
되게 덥죠.
보면 엄청 더워요.
음.
그래가지고 지금 선생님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그 상태가 바로 일사병에 가까이 왔다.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렇게 느낄 수 있는 것 같고, 일사병이라는 게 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제가 선생님한테 들은 얘기로는 내 몸이 너무 지쳐있는 상태, 지쳐서 내가 너무 피곤한데 약간 어지러운데도 참고 일을 하는 거, 그거를 일사병이라고 본다면 그 상태에서 무리하게 되면은 나중에 어, 열사병으로 가는 거다.
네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네네. 네, 맥이 탁 풀린다든가 어질어질하다는 이런 느낌이 왔을 때가 있으실 거예요, 분명히.
어질어질할 때. 예, 예, 예.
그러면 그 순간에는 분명 쉬어주시는 게 필요해요.
음.
특히 서늘한 그늘에서 쉬어주시고, 중요한 거는 또 물을 좀 맞아주시고, 그렇게 좀 쉬어주시는 정도만 해도 사실 문제들을 많이 줄일 수 있는데, 네네, 그렇게 해볼게요.
스트레칭도 좀 가르쳐 주시고 또 시간 되면 또 태핑에 관련해서 이런 우리가 모르고 지나가는 근육에 관련된 것도 좀 설명해 주.
아, 네네. 네네. 떨어져야 돼요. 이렇게 잠깐만 제가 앞에 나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약간 가슴이 이렇게 앞으로 열리는 식으로 이렇게 어깨 내려주시면 일단 여기 승모근이 근육이 이완되고요. 이 상태에서 고개를 쭉 뒤로 젖혀주세요. 쭉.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쉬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기본입니다.
어, 이게 무슨 운동 같아요.
네네.
<laughs> 내가
그래서 이게 시원한 느낌이 나셔야 돼요. 그래서 네네.
시원하기도 해요.
그래서 아프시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면서. 예.
그래서 이 중요하게 이제 이렇게 자세를 잡아주는 이유는 어깨에 자꾸 이 승모근이라는 근육이 긴장이 돼 있어서 어깨를 이렇게 내려뜨리실 수 있도록 여기 근육이 이완되게 되면 운동이 훨씬 더 잘 됩니다.
음.
그래서 어깨에 승모근을 이완시켜주기 위해서 이렇게 잡고 내려주신 상태에서 고개를 쭉, 그래서 앞가슴이 쭉 열린다.
어.
그렇게 되면 흉골이 이렇게 상태에서 팔꿈치는 쭉 펴시고요. 이렇게 손목을 해서 젖힌 상태에서 어, 왼손부터 하신다 그러면 오른손을 잡고 이렇게 당겨주시는 겁니다. 자기 몸쪽으로.
음.
그래서 어깨가 앞으로 밀려나오거나 그렇지 않게 똑바로 하시고요. 팔꿈치를 구부리시면 안 돼요. 근데 이쪽이 많이 단축이 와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 억 하면 자기도 모르게 구부러지긴 해요.
음.
아, 이미 아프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렇지 않게 쭉 펴시고 이렇게 당겨주시는 겁니다. 쭉 당겨주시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십 초 이상은 당기시면서, 너무 세게 당기시면 아프니까 항상 이거 그 텐션이라서 긴장을 주라 그러는데요.
음.
긴장을 주는 힘은 아플락 말락 할 때까지 당긴 상태에서 유지를 해서 십 초 정도. 네, 앞에 지금 카메라 찍는 분도 아파하십니다. 카메라 들고 다니고 하시다 보니까. 그래서 거기에서 한 십 초 정도 해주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하루 열 번 이상 해주신 게 좋고요.
음.
그리고 이제 조금 더 강하게 좀 부담을 줄 때는 두 번째 손가락 이렇게 해서 안쪽 이렇게 돌려보세요. 이렇게 하면 조금 더 강한, 강하게 걸립니다.
아, 좀 느낌이 다르네요.
네, 다르시죠?
네.
예. 그래서 이런 스트레칭 일단 먼저 해서 이렇게 이거를 십 초 정도 유지를 해주신다라는 것들을 한번 해주시고요. 이번에 이제 반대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들고 뒤로 젖히는 거예요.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깨가 한쪽으로 이렇게 당겨 나오지 않게 똑바로 두시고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젖힌 상태에 쭉 당겨서 이번에 이쪽이 쭉 늘어나는 느낌이 날 거예요.
음.
쭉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십 초 정도 유지해 주시는 것들 자체를 다섯 번 하고 쉬고 다섯 번 하고 쉬고 다섯 번 하고 쉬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열 번 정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는 게 이 앞팔 근육을 풀어주는 거고요. 또 손목도 풀어줘야 되잖아요. 손목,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손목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접혀진 상태에서 오랫동안 하다 보면 요 손목 밑에 있는 터널이 하나 있어요. 손목 터널이라는데 거기로 지나가는 신경이 있어요. 그 신경 자체가 터널이 좁아지고 터널의 어떤 구조물 자체들의 변성이 이렇게 있게 되면 신경이 눌리면서 손이 저려요.
음. 음.
손목 터널 증후군 한번 들어보셨죠? 손목 터널, 수근관 증후군.
네, 들어본 것 같아요.
네.
네.
더더군다나 비포장도로나 이렇게 진동이 많은 데서 타시게 되면 덜컥덜컥 그러면서 이렇게 부담이 더 생기잖아요.
음.
그쵸? 그리고 뭐 과속 방지턱가 지나면 이 상태에서 자꾸 이렇게 자극이 막 오게 되고 하게 되면 그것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손목도 풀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손목도 풀어주는 것 자체 이렇게 해주는 것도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는 것도 해주시고, 예, 손목도 풀어주시고 하려 그러면 손가락 근육도 풀어주고 하시려고 그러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가락을 벌리세요. 벌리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 손끝만 붙이시는 거예요. 손끝만 붙이셔요. 손끝만 붙이시고, 자, 팔은 이렇게 구십 도 정도에서 축 붙이지 마시고 약간 띄워주세요. 띄워주시고 이 상태에서, 어, 밀어주시는데 전체적으로 어깨하고 팔꿈치를 밀어서 안으로 모아주신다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밑에서 하는 게 아니라 수, 이렇게 구십 도로 해주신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밀어주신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 팔꿈치를 양쪽으로 밀어서 스트레칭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앞 가슴의 근육보다는 팔꿈치를 서로 모아서, 그래서 양쪽 팔꿈치를 이렇게 밀어준다는 식으로 해서 쭉 벌려서 쭉 밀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니고 이렇게 해서 팔꿈치로 밀어주신다 그러면 손바닥이 쫙 늘어나는 느낌이 날 거예요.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이럴 때 중요한 것 자체는 등 쪽이나 어깨 근육을 쓰는 것들보다는 이렇게 밀어줬을 때 팔꿈치만 양쪽으로 밀린다고 생각하시고 쭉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전체 근육 이렇게 쓰시는 거 아니고 여기 승모근 쓰고 그러지 마시고요.
음.
이렇게 쭉 밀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이렇게 뒤집으세요. 뒤집으셔서 똑같은 방법으로 밀어주시는 겁니다. 밀어주시는 거예요.
어, 느낌이 다른데요?
네, 다르죠. 예, 그래서 똑같은 방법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쭉 눌러주시게 되면 예, 똑같이 십 초 정도 해주시고 힘을 빼시고 이렇게 이것도 한 열 번 해주고 난 다음에 주먹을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이렇게 열 번씩 해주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이렇게 앞팔하고 손목을 풀어주는 방법 스트레칭은 자, 요렇게 해주시고 요것도 해주시고 요거 해주시고 요거 해주시고 쥐었다 폈다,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스트레칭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같다.
그런데 이렇게 허리를 써가지고 이렇게 끙차 드는 것들을 많이 하셔요. 그런데 음, 그렇죠.
퀵, 퀵 하시는 분들이 주로 이런 게 있죠. 네.
그래서 때 일단은 물건을 드실 때는 허리 힘보다는 허벅지 힘을 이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만 보여드리면 잘 나온지 모르겠네요.
허벅지의 힘. 허벅지의 힘은
이렇게 물건 이렇게 든 상태에서 이렇게 올리게 되면 허리의 근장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바싹 앉으시는 거예요. 바싹 앉으신 상태, 바싹 물건을 가까이 반하고 간 상태에서 이렇게 허벅지를 가지고 들으시는 거예요.
바짝, 아예 꾹, 네.
이렇게 허리를 구부려서 이렇게 들어 올리시는 게 아니고 허벅지의 근력을 이용해서 같이 들어오시는 훈련들을 하시는 게.
아, 아, 옷을 벗어야 되나요?
아, 잠깐 여기 옷 위로 하시죠.
안 걸립니다. 안 걸립니다.
자, 보통 테이프를 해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목을, 목 주변에 있는 후, 목 뒤에 있는 근육들 자체를 잡아주려고 이렇게 하나 테이프를 붙일 거고요.
네, 안 걸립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또 테이프를 붙일 거고 이렇게 붙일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길이에 맞게, 그래서 길이에 맞게 좀 테이프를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뒤 머리털 끝난 데부터 시작해서 여기 가장 튀어나온 부분 요 아래까지 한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아래 정도까지 길이를 잡아서 하나를 잘라줍니다. 그래서 잘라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내려와서 요 양, 가장 튀어나온 부분 양쪽 이렇게 와서 주 옆의 근육들에 붙여줄 거라서 여기에 맞춰서 중간을 잘라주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 테이핑이 중요한 것 자체는 방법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테이핑이 탄성이 있어요. 탄성이 있는데 테이프를 쭉 늘려서 붙이시면 안 돼요. 그렇게 실수를 하시면 분 늘려주고 자연스럽게, 그 대신에 피부는 가장 늘려준 상태에서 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음.
그래서 여기 머리털 끝나는 부분부터 붙일 거예요. 붙이는데 가볍게 떼주시고요. 그럴 때는 붙일 때는 이렇게 당기지 마시고 종이 길이 그대로 하시고, 그 대신에 이건 목은 가장 굽혀주세요. 가장 구부려 주신 상태에서 뒤에서 붙이시는 겁니다. 붙여서 어, 탄력을 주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길이는 그대로 가장 굽혔으니까 늘어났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벌려서 경추하고 흉추 옆으로 이렇게 슬슬슬 슬금슬금 슬금슬금 붙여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난 다음에 고개를 펴시게 되면, 드시게 되면 이렇게 쭈그러들죠.
음.
이렇게 돼야 제대로 붙은 겁니다. 자연스럽게 붙은 겁니다.
자연스러운 거다. 음.
붙게 됐고요. 이렇게 이렇게 편하게 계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해야 되는 것 자체는 여기에 이제 어깨 쪽에 이게 승모근 쪽으로 이렇게 붙여주는 게 필요합니다. 이쪽 끝에 뼈가 튀어나온 거 있죠? 이 뼈가 튀어나온 부분부터 이쪽에 이렇게 올라온 부분까지 같이 연결시켜서 붙여줄 겁니다.
음.
그래서 길이를 정 대시고요. 이 정도 길이를 잡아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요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올라오면 됩니다. 이렇게 올라오시고 이렇게 내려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고개를 이렇게 숙여보시면 가장 튀어나온 데가 있어요.
음.
이게 어, 칠 번 경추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이쪽에다가 경계로 해가지고 잠깐 이제 들어오셔도 됩니다. 그 상태에서 이렇게 하나 붙여주는 것들을 좀 붙여주시면 돼요.
음.
그래서 뭐 따라하는 데는 크게 어렵지가 않네요.
어렵지는 않습니다.
네. 뭐 습관 되시면 집에 와이프가 계시면 와이프한테, 없으면 혼자서 하려면 옆에서 좀 도와주시면 되겠네.
네. 네네.
서로, 서로 도와주시면.
네, 여기 조금 더 올라왔으면 좋았을 텐데요.
예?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이렇게 붙여주시는 겁니다. 네, 됐습니다.
아, 네.
이렇게 하시면 요게 이제 이 항상 제일 중요한 것 자체는, 중요한 것 자체는 근육, 그러니까 피부 근육 표면 가장 늘려준 상태에서 붙이시고, 이거는 당기지 말고 붙여주시라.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
음.
이 상태에서 손목에다 둘러주시는 겁니다. 둘러주시는 방법은 완전히 이렇게 붙여도 되고요. 어, 아니면 약간 벌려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붙이는 걸 선호하거든요. 나중에 손목 터널 증후군 할 때 조금 다른 게 있어서요. 오늘은 이렇게 한 바퀴 돌린 정도 크기가 됐죠.
팔찌같이.
네, 그래서 이 정도를 자르시는 겁니다.
예.
네, 어, 또 두 분이 지난번에 와주셔가지고 그냥 착착착착 잘 도와주십니다.
저희가 섭외도 저번에 했던 분은, 예, 섭외도 그렇게 했습니다.
잘 하셨네요. 네, 잘 하셨습니다. 자, 이 정도 길이가 되는 겁니다. 되는 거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목 접히는 선이 딱 올라오게 해서 벌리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올려줘서
사실 이 태핑 요법이 운동선수들이 많이 사용하는 요법.
그렇죠. 이 피부 표면 약간 늘 들어주게 되면서 림프나 순환들 좋게 하기도 하고요. 근데 넓은 표면적에 붙어가지고 집중된 통증 자체를 분산시켜주기도 하고 몇 가지 그랬습니다.
음,
그리고 가끔 물어보시는 분이 계세요. 이거 얼마나 쓸 수 있어요?
음.
그렇잖아요. 보통 이, 삼 일은 괜찮아요.
습관화하는 거.
네.
습관화하는 것을 좀 생활화하면 하는 방법으로.
네. 예, 그 이게 습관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만성적으로 이런 질환들이 생기는 것을 습관을 통해서 많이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이 센터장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런 내용인 것 같으니까 짧은 시간 안에 우리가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이렇게 진행이 됐지만 어쨌든 이 방송 보시는 분 두 분 약속하시듯이 스트레칭 습관화해서 만성질환을 없애는 거 쪽으로 가는 쪽으로 여러분들 하실 거죠?
네네. 네.
네, 하겠습니다.
네, 하시죠. 하셔야죠. 예. 그러면 오늘 이렇게 저희 동남권 그 서울특별시 노동자 종합지원센터에서 그 코로나십구 시대에 맞춰서 비대면 교육으로 첫 회, 일 회, 일 회 플랫폼 라이더들을 대상으로 한 비대면 교육을 진행을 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도움이 되셨는지는 여러분들이 방송을 보고선 판단을 하셔야겠죠. 여러분들도 이 방송 보시는 라이더분들이나 이런 환경에 계신 이륜차 노동자분들은 지금 선생님께서 알려주셨던 스트레칭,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태핑 요법에 대해서 좀 가-, 알고 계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